안녕하세요. 저는 딸기만두 딸입니다. 오늘 엄마가 읽을 책은 이제 막 독립한 이야기 소리 없이 누워 누운 자리만 남았다 입니다.
누운
작가 김바보. 제목 사랑하고 사랑하고. 작가 숙제중. 제목 밸런스. 낭독을 허락해 주신 푸른약국 출판사 선생님 고맙습니다. 모두 처음은 있는 거래요. 엄마가 함께 들어주시는 이모, 삼촌 건강하세요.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딸과 함께 책 읽는 엄마 딸기만두입니다. 오늘 낭독할 책은 출판사 소개를 할까 해요. 출판사 이름이 푸른 약국입니다. 약국에서 책을 팝니다. 팔다가 이번에는 책도 만들었어요. 약국 한켠에는 약과 함께 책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이곳 사장님은 당연히 약국의 주인인 약사님이고요. 출판사의 첫 책은 이제 막 독립한 이야기입니다. 책 속의 작가님들 또한 기성 작가님과 그리고 신인 작가님들, 그리고 처음 글을 쓰는 작가님들, 이분들이 뭉쳐서 푸른 출판사에 첫 작품을 냈습니다. 제가 작가님들을 찾아봤더니 이분들에 대한 얘기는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곧 유명해지실 거라 생각하고요. 출판사의 이름도 너무 기억하기 좋아서 많이 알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출판사, 약국, 한꺼번에 푸른 약국입니다. 제가 처음 오디오북을 시작하려 할 때 독립출판사나 혹은 일 인 출판사의 책들을 소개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선배 북튜버께서 어느 정도 구독자가 생겼을 때 하면 어떻겠냐 하고 저에게 조심스럽게 조언해 주셨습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몇 분이 안 들으시는데 읽는다고 알려질까? 그렇다고 제가 지금 많이 유명해진 것도 아니지만 더 늦어지면 저의 이 마음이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에 큰 출판사는 큰 출판사대로, 이제 막 시작하는 출판사는 출판사대로 다양한 류의 서적들을 만들어주심에 감사하고 응원하려 합니다. 낭독 허락을 받으려 메일을 보냈을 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고 흔쾌히 수락해 주신 푸른 약국 출판사 담당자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응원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책에는 기성 작가님 포함 신인 작가님 그리고 처음으로 글을 쓰신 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두 편을 골라 낭독할 텐데요. 함께 들어주세요. 이제 막 독립한 이야기. 소리 없이 누운 자리만 남았다. 출판사 푸른 약국. 사랑하고 사랑하고. 작가 김바보. 누군가를 원망해야 살 수 있을 것 같을 때가 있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았다. 결국 내가 선택한 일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았음에도 원인 제공자를 찾아 원망하며 하루를 버텼다. 이렇게 사는 건 저 사람 때문이야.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고. 저 사람이 아니라면 내 모습은 지금이랑 달랐을 거라고 주문을 걸어야 나를 덜 미워할 수 있었다. 그러다 제대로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사람을 만났다.
원망만 하면서 사는 거 말고 내가 책임지면서 사는 삶을 그 사람과 살고 싶었다. 방법을 찾아야 했다. 이전의 삶은 마침표를 찍어야 했다. 잘 알지 못하는 법적 절차를 밟기 위해 변호사 사무실에서 자문을 구하고 법원에 있는 판사 앞에서 약속을 했다. 이제 돈을 무서워하며 잘 살아볼게요. 모든 과정을 끝내고 그 사람에게 고백하며 울었다. 같이 있고 싶어서 용쓰고 다닌 주제에 헤어지자고 해도 괜찮다며 벌벌 떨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말했다. 도망가지 말고 힘들어도 꼭 손잡고 함께 합시다. 빚과의 동행은 오 년 만에 끝났다. 마침표까지는 아니지만 쉼표 정도는 찍을 수 있었다. 가벼워진 것에 행복했지만 후련해진 마음에 잠시 쉬고 싶었다. 이제야 내가 원했던 평범한 삶을 살게 됐으면서 쉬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괜찮은가? 이 나이에 일을 안 하고 쉬겠다는 건 철없는 행동일까? 고민하면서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생각했다. 고민은 길지 않았고 힘들 때마다 떠나고 싶었던 여행을 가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쉬어갈 수 있을 때는 이때뿐일지도 모르니까. 그럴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까웠다. 준비의 첫 과정으로 퇴직을 말했는데 휴직을 권유받았다. 온 우주의 기운이 나의 여행을 응원하는 건가? 혼자 머물 숙소를 구하고 비행기 표를 예약했다. 가서 무엇을 할지 고민하고 사랑하는 이에게 고맙다고 말했다. 그렇게 타국에서의 한 달을 얻었다. 많이 걸었다. 샌들 끈이 떨어지고 운동화 깔창이 너덜너덜해질 만큼, 그만큼 많이 보려고 노력했다. 다시는 기회가 없을 사람처럼 무언가 의미를 남겨야 한다고 스스로를 볶아대던 얼마간의 날이 지나서야 조금 다르게 생각하며 걸을 수 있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 소곤거리면서 일월 일일엔 믿는 신도 없는 주제에 사원에 가서 기도를 했다. 나와 연을 맺고 있는 모두를 생각하면서. 그리고 여행일기 마지막에 찍은 쉼표. 나를 좀 더 믿을 수 있게 됐다. 더 많이 사랑해주자. 지금 한 달간의 여행을 마치고 다시 일상이다. 주머니가 가벼운 무급 휴직자의 사정에 맞게 도서관에 가서 책을 보고 걸으며 하늘을 구경한다. 맛있는 카페라테 한 잔에 만족하고 친구들과 수다를 떤다. 떡볶이 한 접시에 영혼을 위로받고 사랑하는 사람과 영화를 보러 간다. 별거 없다. 쉼표와 마침표를 수십 개 찍어도 삶은 그것을 넘어 계속 흘러간다. 쉼표와 마침표를 넘은 내가 알고 있다. 어느 곳에서 어떤 것이 흘러나올지 알 수 없지만 원망만 하는 것은 쓸데없다는 것을 알았으니 나를 사랑하고 그대를 사랑하면서 그렇게 순간을 살아내고 싶다. 마음 먹었으니까 가능하겠지? 밸런스. 작가-숙제중. 어릴 적엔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 날씨에 감명받지 않았다. 그러려니 원래 그런 거겠거니 했지. 그걸 축복이라 여기지 않았다. 우리는 늘상 소중한 밸런스가 깨지고 나서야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다시 밸런스를 맞추려고 한다. 지금은 봄, 가을을 강제로 뺏기고 격일로 찾아오는 미세먼지와 황사의 공격을 당해보니 아, 그 시절이 좋았구나 하는 거다. 마찬가지로 오른 다리를 주로 위로 하고 다리를 꼬다가 우연히 왼다리를 위로 올렸을 때 느끼는 그 불편함이란 그제서야 내 몸이 뒤틀렸구나를 깨닫고 왼다리를 열심히 올려보지만 뭔가 왼다리만 올리다간 또 반대편으로 뒤틀릴 것 같은 불안함은 여전하다.
바로 이거다. 밸런스를 잃은 기분. 임성순 작가의 회랑을 배회하는 양떼와 그 포식자들의 계절의 끝이라는 단편에는 밸런스가 극도로 깨져서 인간이란 종이 멸하는 지경까지 이르는 상황이 나온다. 비록 소설에서는 엄청난 감마선의 노출에 따른 것이지만 소소한 변화도 나비 효과를 일으켜서 충분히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으니 미세먼지나 황사, 지구온난화 등으로부터 시작된 환경의 변화를 잘 컨트롤해야 할 것 같다. 그러고 보니 거시적인 문제를 생각하기 전에 내 앞가림을 먼저 해야 할 텐데 너무 인류 걱정이 앞섰다. 왼 다리를 다시 올려야지. 밸런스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난 약간 밸런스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 점심에 분식을 먹었다면 저녁에는 꼭 밥을 먹는 등의 소소하게는 음식에서부터 어제 왼쪽으로 누워 잤다면 오늘은 오른쪽으로 누워 자고, 위에서 언급한 다리 꼬기는 말할 것도 없고, 어제까지 소설을 봤다면 오늘은 경제서를 읽는 등 생활 자체가 밸런스 맞추기 그 자체다. 심지어 하루 동안 내 입 밖으로 나가는 말의 양도 조절하곤 한다. 다들 그렇게 사는 거 아닌가? 흐. 밸런스를 통제할 수 없는 경우 일할 때이다. 복약 지도를 할 때 사용하는 테이블이 몸의 왼쪽에 위치해 있어서 편하게 서 있으려면 나도 모르게 왼쪽으로 기대게 되는데, 그러면 자연스레 왼다리만 뻗고 있는 소위 짝다리가 된다. 아, 이 골반 틀어진 느낌이란 라인을 타고 척수까지 틀어진 기분이라서 반갑진 않다. 제 아무리 뒤늦게 오른쪽으로 마구 기대보지만 눈앞에 숫자가 그려진다. 왼쪽 대 오른쪽 팔 대 이. 졌지 뭐. 책방을 시작하면서 밸런스 집착이 책 소개에도 드러나게 되었다. 사실 문학을 엄청 많이 읽는 편이 아니었는데 이게 책 분야를 한 다섯 개로 나누면 그 하나하나를 어느 정도 맞춰서 읽고 소개해야 직성이 풀리게 되었다.
그로 인해 문학 청년이 되었다. 아니지, 작년인가? 나는 전통적인 오행에 맞추는 것이 뭔가 안정적이다. 그래야 심오행, 역시 작년인가 보다. 사실 편독은 내 마음이고 독자의 권리이기도 하며 편독한다고 누가 뭐라 하는 것도 아닌데 책방 주인이라는 타이틀은 나를 또 다른 밸런스 집착으로 몰아가고 있다. 심지어 어떤 작가에 꽂혔다고 그 작가의 작품을 세 개 이상 읽을 수도 없다. 다른 작가와의 밸런스가 무너지니까. 또 우리 책방은 독자와 서점의 중간쯤이라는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걸 앞글자만 따서 줄이면 독서 중이 되기도 한다. 이것 역시 독자의 입장에서 안 읽을 책들은 들여놓지도 않는다는 책방의 밸런스를 드러내고 있는 것인데 사실 아무도 모른다. 이야기 안 하면 모르는 나만의 뿌듯함. 어떤가? 이 정도면 책 밸런스 집착 초급이라고 할 만한가? 그럼 출판은 어떨까? 마찬가지다. 원고를 모으기 시작할 때 소설, 시, 에세이 비중을 컨트롤할 수 없으므로 대강이라도 개수가 비슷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에세이의 강세를 점쳤기 때문에 소설이 한두 편만 들어오면 어쩌나 했다. 그런데 예상외로 소설이 가장 많았고 시와 에세이를 합친 개수와 소설의 개수와 비슷했다. 그래서 두 권짜리 아무거나 프로젝트가 탄생했다. 애초 예상과 다르지만 밸런스가 맞아서 흡족하다. 알게 모르게 숨겨져 있지만 나를 지탱하는 밸런스가 많다. 그것이 가족일 수도 있고 취미일 수도 있고 늘 일정한 시간에 마시는 커피 한 잔, 무의식적인 문자나 전화일 수도 있다. 그것이 평소에는 밸런스지만 어긋나는 순간 흔히 이야기하는 징크스가 되기도 한다. 아, 엄마가 해주신 밥을 안 먹었더니 기분이 안 좋네. 오늘은 커피를 한 시간 늦게 마셨더니 점심도 못 먹고 소화도 안 되네. 오늘은 사냥을 네 판은 해야 하는데 세 판만 했더니 기분이 계속 찜찜하네. 등등. 밸런스와 징크스는 함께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둘러싼 밸런스들을 밸런스로 유지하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 속된 말로 정신줄 놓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다. 그러면 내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는 한계는 어딘가 아는 것도 참 중요하다. 알아야 할 것도 많고 중요한 것도 많은 세상이지만 내 밸런스가 제일 중요하니 나부터도 무탈한 하루를 보내도록 해야겠다. 그럼 이제부터 내 밸런스를 위해서 푸른 약국에서 나온 아무거나 프로젝트 소설집을 읽어볼까? 푸른 약국에서 출판된 이제 막 독립한 이야기, 소리 없이 누운 자리만 남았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약국에선 약만 파는 게 아니라 책도 팝니다. 한 독자로서 응원할게요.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